어, 오늘은 마이크를 고친 김에 어, 간단하게 어, 정신병에 대해서 예전에 했던 거 또 반복하는 거죠. 별거 없어요. 어, 오늘의 얘기는 뭐냐면 어, 정상, 정신병을 갖고 있는 사람이 이제 생각을 하잖아요. 생각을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어, 정상인의 범위 내에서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는 이렇게 몸이 있으면 팔, 다리가 있잖아요. 근데 어, 장애를 가진 다리가 장애를 가진 사람은 다리가 없어요. 팔이 장애를 갖고 있는 사람은 팔이 없어요. 이 뇌도 똑같아요. 이 뇌도 어떤 일부분이 손상을 당하면 그 부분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빵꾸가 난 것처럼 겉으로 볼 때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머리에 빵꾸가 난 것처럼 이렇게 손상돼서 어, 그 뭐지? 전기 회로 같이 회로가 연결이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부분이 오작동하거나 다른 쪽과 연결돼 있거나 이런 상태가 돼 있는 거예요. 겉으로 볼 때는 아무렇지도 않은데 이 사람과 대화를 하다 보면 이상한 걸 느낄 수 있고 그런 거죠. 근데 한, 항상 문제가 뭐가 문제냐면 환자는 분명히 자기는 팔다리가 없음을 알지만 정상인이 되고 싶어서 어, 없는 팔다리를 이렇게 아무데나 그려서 넣고 이게 내 팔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를 보면 정상이 아니죠. 근데 정상인이 볼 때는 이 사람이 진짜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하는 건데 그 장애를 갖고 있는 사람은 굉장히 이제 간절한 거죠. 간절해서 이렇게 팔다리를 대충 테이프로 붙이고 살아가는 거예요. 없는 팔다리를 나무 같은 걸 붙여서 대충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나무가 자꾸 살을 손상시키고 또는 감염시키고 그러겠죠. 나무가 제대로 붙어 있으면 좋은데 테이프로 붙여 있고 나무가 막 이렇게 날카롭단 말이에요. 자기가 아무렇게나 부셔서 붙였기 때문에. 그쵸? 그러면 염증이 생기고 감염이 돼서 결국 죽게 되죠. 그런 것처럼 굉장히 힘들어요. 그럼 뭐예요? 그러면 팔다리가 없으면 팔다리가 없는 대로 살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죠. 어, 핵심 모토예요. 그래서 정신병을 갖고 있는 사람은 그냥 이상한 대로 어, 좀 심한 말이지만 의사가, 정신과 의사가 얘기하는 게, 음, 그냥 다친 그 상태로 인정한다. 인정. 그쵸. 내가 어떤 부분이 빵꾸가 난 거야. 그쵸. 그거를 인정하고 넘어가는 게 가, 가장 정신병의 첫 번째 어, 치료하는 과정이라고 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치료하는 과정이 아니라 의수를, 의수, 그쵸? 가짜 손이나 가짜 팔을 내가 없음을 인정하고 의수를 착용해서 어, 내가 살아가는 거, 방법을 찾는 거죠. 그러니까 약을, 그쵸? 의사 선생님께서, 정신과 의사 선생님께서 약을 처방해 주잖아요. 그 약을 먹고 내가 의수잖아요. 가짜 팔이나 가짜 다리를 갖고 평생을 살아가야 되는 걸 선택하고, 그죠? 받아들여야 되는 조건이 필요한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너무 힘들죠. 살아갈 수가 없잖아요. 의수가 없이도 살아갈 수 힘, 힘든데 가짜 팔다리를 붙이고도 얼마나 고통스러울까요? 그쵸? 여러분 이제 아시잖아요. 그쵸? 그런 것처럼 내가 극복할 수 없는 문제라는 거죠. 그걸 먼저 인, 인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 내가 테이프로 대충 붙인 나무 쪼가리가 내 살을 파고들고 계속 쑤시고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전문가가, 그쵸? 의수를 만들어주면 의수가 이렇게 맹글맹글하고 나를 다치지 않게 해주는 거죠. 그러면 의사 선생님께 약을 주시면 약을 잘 꼬박꼬박 먹어야겠죠? 약도 여러 가지인데 잘 안 맞으면, 그죠? 약도 변경해서, 그죠? 약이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예요. 그러면 약을 변경해서 먹고, 또는 우울증 같은 경우에는 약을 먹고서는 어느 정도 치료가 되면 더 이상 안 먹어도 돼요. 어, 그런 가벼운 거는 그렇게 조절, 어, 자기가 컨디션 조절을 해서 극복하고 운동을 해서, 그쵸? 운동 같은 걸 하고 많이 웃고 그러면 좋아지는 병이니까, 그쵸? 근데 정신분열증이나 조현, 조현병 같은 거는 이제 자기 혼자 치, 처리를, 아, 치료를 절대 할 수 없는 병이에요. 그러니까 의사를 통해서, 의사 선생님 통해서 가짜 의수를, 그쵸, 붙이는 거예요. 오늘 올바른, 그쵸? 그러면 점점 좋아지겠죠? 완전히 치료되는 병이 아니에요. 현대의학에서는 조현병은 평생 가지고 가는 병이라서 치료가 안 된다고 그러네요. 어, 미래에는 이제 조현병, 그쵸? 정신분열증도 치료할 수 있는 그 무서운 병도 치료할 수 있는 완벽 치료할 수 있는 약이 나올 수도 있죠. 근데 현대는 그렇게 이제 천재 의사 선생님께서 안 계세요. <laughs> 어쩔 수 없이 저희가 이제 평생 약을 먹어야 돼요. 어, 그러니까 그렇게 아시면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가 뭐다? 내가 이상한 걸 인정하는 거다. 그게 첫 번째. 내가 팔다리가 없는 걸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가나다라 마 바 할 때 가, 나를 발음을 못하고 가다, 가다 마라, 가다 마라, 가다 마라. 아무리 내가 죽어도 깼다, 죽었다 깨, 깨어나도 가나다라. 이걸 안 되는 거예요. 일, 이, 삼, 사인데 나는 이를 발음을 못해요. 일, 삼, 사, 일, 삼, 사. 나는 평생 일, 삼, 사를 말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거를 내가 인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숨기고 여기다가 F 일, F 이, 삼, 사 이렇게 말하면 아무리 이거를 이자로 발음을 해도 다른 사람 다 알아들어요. 그래서 이자가 아닌 걸 알고 못 알아들었나, 못 알아듣는 거예요. 이 사람은 F자를 말하고 삼, 사를 얘기한다. 이렇게 얘기 알아듣죠. 그럼 이 사람은 벌써 이상한 사람 취급받고 환자인데 환자 취급을 못 받고 사람 취급을 못 받는 경우가 많아요. 나쁜 사람으로 낙인 찍히거나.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것보다 내가 이상하면 이상한 대로 살아가라. 그쵸? 그리고 이상한 대로 살아가는 게 오히려 더 치료가 빨라요. 어, 오히려 내가 인정하고, 어, 나는 원래 이런 놈이야 라고 포기하는 거잖아요. 그쵸? 나는 원래 이런 놈이야. 이러, 이러, 이러니까 어쩔 수 없어. 그렇게 얘기를 해버리면 오히려 딴 사람이 이해를 해요. 아, 얘는 그런 사람이구나. 어쩔 수 없어서. 어, 어쩔 수 없어서 그런구나. 물론 가짜인 사람도 많죠. 정신병 흉내를 내면서 그렇게 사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대부분 내가 어, 정신병을 갖고 있어서 어떤 부분이 부족해서 어떤 걸 하지를 못해 라고 얘기를 미리 한다면, 그쵸? 포기를 한다면 딴 사람들이 이해를 많이 해줘요. 어, 근데 내가 할 수 없는데 난 할 수 있을지도 몰라. 좀 노력해 볼게. 이런 잘못된 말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나는 팔다리가 없는데 어, 난 달리기를 해볼게. 말이 안 되잖아요. 내가 다리가 없는데 어떻게 달리기를 해요? 그쵸? 얼마 가지 못해 쓰러지겠죠. 그러면 그 경기는 완전히 엉망진창이 되겠죠. 그쵸? 내가 팔다리는 없지만 어, 내가 기어서라도 갈 수 있으면, 또는 내가 출발을 못할 거야. 미리 미리 말해주면 딴 사람한테, 어, 자신한테, 특히 자신한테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음, 잘못된 걸 받아들여라. 그렇죠? 잘못된 것, 틀린 걸 받아들여라. 자신의 잘못된 점을 어, 이해하는 거예요. 이해. 그쵸? 그걸 해봤어요. 그리고 꿈에서 귀신이 나와서 자꾸 나를 괴롭히잖아요. 그 귀신은 바로 자신이에요. 여자 귀신. 사람들이 자꾸 인정을 안 해주고, 그쵸? 인정 안 해주는 자신인 거죠. 애가 나오거나, 어, 자신이에요. 꿈, 악몽을 꾸면 자신이라고 했죠? 어, 그 악몽 누가 쫓아다니면 그 쫓아다니는 사람이 나인 거예요. 계속 날, 내가 나 자신을 괴롭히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짧게 하려고 했는데 잘 됐을지 몰라요. 많은 분들이 정신병으로 많이 고통받는데 어, 전문가의 어, 그죠? 판단에 따르고, 그죠? 어, 조율해가 가면서 이렇게 하면 많이 좋아지고, 그다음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상하면 이상한 거를, 내가 이상하다는 거를 인정을 하는 게 중요하죠. 내가 이상하다는 걸 인정하는 거. 이게 빵꾸가 나, 났다는 거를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이상한 짓을 하는 거를 어, 내가 이상한 짓을 하는구나. 어, 딴 사람한테도 얘기를 해요. 내가 이상한 짓을 해요. 진짜 이상하다, 이상하다. 막 웃어도 괜찮고, 음, 자기가 이상한 거를 인정을 하는 게 주- 중요하고, 이상한 짓을 하지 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상한 짓을 하세요. 어, 막 목숨이 위험한 짓이 아니면, 우울증 환자가 아니라면 상관이 없어요. 어, 대부분 조현병 같은 경우 오히려 자신의 비밀을 숨기고 있어서 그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이상하면 이상한 대로 표현을 하세요. 다른 사람한테 내가 이렇게 문제가 있다고. 그게 가장 중요하고, 자기가 이상한 짓을 하면 이상한 대로 그냥 사세요. 그게 오히려 자기를 치료하는 빠른 방법이에요. 그리고 전문가 의사 선생님한테 얘기를 하고, 그쵸? 어, 자꾸 찾아가는 거예요. 찾아가다 보면 어, 진짜 완전 치료되는 거, 약처럼, 아직 현대의학은 그 약이 없지만 어, 미래엔 나오겠죠? 그 약처럼 이제 많이 치료가 되고 많이 좋아지게 되겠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